네, 오늘은 월악산 영봉입니다. 동양의 알프스 어, 천구십칠 미터라고 합니다. 여기는 덕주사, 덕주사입니다. 덕주사에서 덕주사 화장실 있고요. 덕주사, 어, 이게 주변으로 이렇게, 네. 네. 화장실. 오늘은 월악산, 월악산 한번 어, 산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벌써 어, 계곡물이 나오네요. <laughs> 네, 자, 지금은 시월 어, 어, 후 중순이 넘어갔죠. 그래서 어, 날씨가 싸늘합니다. 월악산을 한번 어, 열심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천 덕주사 마애 여래 입상 보물제 사백육 호.
나온다 얼굴이.
아, 마애 여래 입상. 어이쿠. 저기는 극락 보전인가요? 아, 입상 있고 동백나무가 또. 와, 월악산. 아, 엄청 고, 아휴, 뭐야, 이렇게, 예, 이렇게 고바입니다. 아, 이 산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주변 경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중간 정도에 이렇게 약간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아, 아, 아주, 아, 멋있네요. 저 월악산 정상입니다. 왼쪽이 추, 충주호. 아, 정상과 충주호를 함께 보는 view입니다. 중간에 이제 한 1시간 정도 가면 정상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view가, 아, 월악산과 충주를 함께 볼 수 있는 view 멋있네요. 음, 요, 어, 봉우리를 지나서 저 월악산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 보면은, 어, 브릿지가, 다리가 있고요. 다리를 음, 가면 예, 엄청난 고바위로 올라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경사가 엄청나죠. 와, 아, 삼 대 악산이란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상을 향해서 한번 가겠습니다. 어, 브릿지, 월악산, 그리고 충주, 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저 언덕을 올라온 겁니다. 아, 멋집니다. 월악산 고고! 네, 월악산 정상입니다. 아, 줄 서서 올라왔는데 한 바퀴 한번 둘러보세요. 저 전망도 보이고 저 멀리 예, 보입니다. 음, 월악산 영봉. 영봉에서 인증샷을 찍고 줄을 섰죠. 한 십여 분. 어, 지금 줄이 없네요. 인증샷을 찍고 넘어와서 바로 앞에 여기 데크에서 점심을 가볍게 해결했습니다. 주변을 한번 여유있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영봉에서는 사람들이 줄 서 있어서 주변 사진 찍기가 좀 어려움이 있었죠. 하지만 같은 영봉과 거의 높이가 비슷한데 주변은 이렇습니다. 하나 저 충주호가 이렇게 좀 영봉에서 더 가까이 보이는데 좀 멀네요. 오늘 월악산, 한국의 삼 대 악산 중에 하나의 월악산 탐방했습니다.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